오늘 4개의 레깅스를 입어보실 텐데요. A, B, C, D 각각 다른 브랜드입니다. 입어보시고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 주시면 되고요.
몸을 딱 잘 잡아주는 느낌? 네 제품 다 입어봤을 때 소재 같은 게 너무 좋아가지고.
다른 것들은 좀 쨍기거나 뜯어질 것 같은 느낌? 일단 부드러우니까 면이 스트레칭 할 때도 되게 편하게 다리가 잘 올라가서 그 점이 제일.
다른 제품들 비해서 가벼웠어요. 제가 살 것 같아요.